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고일 십일월 학력평가 국어 독서 개념주의적 태도에 대한 들뢰즈의 비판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지문이 융합 지문인 것도 아니고 지문의 길이가 칠, 팔 문단 정도 되는 긴 지문인 것도 아니었는데 여러분들이 세 개의 독서 지문 중에서 이 지문의 문제를 가장 많이 틀렸어요. 기-, 실제 기출 문제를 보면은 삼십칠 번 문제, 이 문제는 삼 점짜리 문제도 아닌데 오답률 일 위를 기록한 문제예요. 무려 팔십일 퍼센트의 학생이 틀린 문제예요. 답이 이 번인데 일 번을 선택한 학생이 가장 많았어요. 선생님 생각에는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읽는데 시간이 부족했거나 뭐 집중도가 떨어졌거나 개념적 차이, 개념적 동차, 개념의 폭력 이렇게 비슷한 형태의 어구들이 많이 나와서 헷갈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삼십칠 번도 많이 틀렸고 삼십오 번, 삼십팔 번도 정말 많은 학생들이 틀렸습니다. 그런데 삼십사 번 같은 문제는 다들 안 틀리셨죠? 내용 전개 방식을 묻는 이 문제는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고 반드시 틀리면 안 되는 문제 유형입니다. 이론이나 관점 이런 게 나오면은 그 이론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이론의 발전 과정이 나오는 것인지, 이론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 것인지, 이론의 한계나 의의가 나오는 것인지 이런 걸 파악해야 돼요. 뭐 더불어서 예시를 통해서 이론을 설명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파악해야겠죠. 글을 많이 읽고 내용 전개 방식 문제를 많이 풀면은 글의 구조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 이 문제도 엄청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이 글 같은 경우에는 들뢰즈가 개념주의적 태도를 비판하고 자신의 견해를 제시함으로 두 가지 대립되는 견해가 나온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들뢰즈의 견해를 중심으로 서술하고 있어요. 그리고 들뢰즈의 철학에 의의가 나오면서 글이 마무리됩니다. 그럼 들뢰즈가 비판한 내용이 뭔지, 들뢰즈가 주장한 내용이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지식체계의 형성을 위해서 개념을 필요로 하는데 여기서 개념이란 여러 관념 속에서 공통 요소를 뽑아내어 종합해 얻어낸 보편적인 관념을 말합니다. 이러한 개념을 통해 체계와 기준을 머릿속에 먼저 정해놓고 그것을 현실에 적용하는 개념주의적 태도를 지닌 근대 사상가들이 있었어요. 즉, 머릿속에 미리 정해둔 개념의 틀에 따라서 현실을 판단한다는 그런 내용이죠.
하지만 들뢰즈는 이 세상에 동일한 것은 없다는 전제하에 세상을 개념으로만 파악하려는 태도를 비판하고 개별 대상의 다양성에 주목하는 차이의 철학을 제시했습니다. 들뢰즈가 말하는 차이는 개념적 차이와 차이 자체로 구분이 돼요. 여기서 개념적 차이란 개념적 종차를 통해 파악될 수 있는 어떤 대상과 다른 대상의 상대적 다름을 의미하며, 차이 자체란 개념으로 드러낼 수 없는 대상 자체의 절대적 다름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서 소금과 설탕을 구별하는 것은 맛이죠. 왜냐하면 소금이랑 설탕 둘 다 하얗고 뭐 조그만 알갱이기 때문에 맛이 이 둘을 구별하는 요소, 이 둘의 개념적 종차에 해당하는 거예요. 소금과 설탕은 맛이라는 개념적 종차를 통해 개념적 차이를 가지는 거죠. 즉 소금과 다른 대상들과의 상대적인 비교를 통해서 소금의 개념적 차이가 형성되는 건데, 소금이라는 개념으로 동일하게 분류되는 각각의 입자들, 소금 입자들은 그 입자들마다 염도와 빛깔 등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동일한 것은 없다고 전제했죠, 들뢰즈가. 근데 어떤 소금 입자들은 다른 소금 입자보다 조금 더 짤 수도 있고 흰색이 조금 더 밝을 수 있어요. 이때 각 소금 입자가 가지는 염도, 빛깔의 고유한 정도의 차이, 즉 개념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입자의 차이를 바로 개별 소금 입자의 차이 자체라고 하는 겁니다. 개념적 차이와 차이 자체 구분 되시나요? 그리고 들뢰즈는 개념적 차이로는 대상만의 고유한 가치나 절대적 다름이 파악될 수 없다고 했어요. 이게 바로 개념적 차이의 한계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개념적 차이는 상대와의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대상의 특성이기 때문에 비교가 없으면 파악할 수 없다는 거죠. 다른 대상에 의존하는 방식이어서 그 과정에서 개별 대상의 고유한 특성이 무시되기 때문에 절대적 다름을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들뢰즈는 개념에 맞추어 세상을 파악함으로써 세상을 오로지 개념의 틀에 가두는 상황을 우려했어요. 미리 정해둔 개념에 부합하는 개별 대상은 좋은 것으로, 그렇지 못한 개별 대상은 나쁜 것으로 규정되는 개념의 폭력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개념의 폭력은 미리 정해둔 개념의 틀에 부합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개별 대상의 가치가 판단된다는 거죠. 들뢰즈는 개별 대상의 차이 자체를 드러낼 수 있는 작용 원리를 반복과 강도라는 용어로 설명을 해요. 여기서 반복이랑 강도의 개념이 나오고 피아노를 연주하는 상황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피아노로 같은 악보를 반복해서 연주한다고 할 때 각각의 연주는 결코 동일할 수 없죠. 연주가 반복될수록 연주자와 관객 모두 연주마다의 서로 다른 강도를 느끼게 됩니다. 즉 각각의 연주는 차이 자체를 드러내게 되는 것이니까 차이 자체란 반복에 의해서 경험하게 되는 강도의 차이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문단. 일반적으로 인간은 의사소통을 위해 서로가 동일하게 인정할 수 있는 개념을 필요로 하고 개념을 통해 형성되는 인간의 지식체계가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점을 고려하면 개념은 인간에게 필수적인 것이에요. 개념의 기능이 나와 있는 거죠. 그런데 들뢰즈가 이러한 기능을 전면적으로 부정한 것은 아니에요. 들뢰즈가 개념 자체를 부정하고 비판한 것은 아니고 세상을 개념으로만 파악하려는 태도를 비판한 것입니다. 이러한 들뢰즈의 철학은 철학의 시선을 개념에서 현실 세계의 대상 자체로 돌리게 했다는 점에서 의의를 지닌다라고 말하면서 의의가 나오고 마무리돼요. 이 글의 주제는 차이 구분의 이 글의 주제는 차이의 구분을 통한 개념주의적 태도에 대한 들뢰즈의 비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념주의적 태도에 대한 들뢰즈의 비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